매년 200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찾는 서울 장미축제에는 올해도 260만 명의 시민이 방문했습니다. 그런데 축제 당일 한 주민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사고 원인에 대해서는 서울시 의원과 중랑구의 입장이 갈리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이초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 장미축제가 진행된 지난달 19일 동부간선도로에서 한 주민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김형재 서울시 의원은 중랑천변 조경펜스 사이로 주민이 굴러 떨어졌고 떨어진 직후 동부간선도로에서 달려오던 차와 부딪혀 사고가 난 걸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.
중랑천변 그 둑방 쪽을 아마 거닐다가 본인의 과실인지 아니면 인파에 떠밀려서인지 펜스 그 사이로 굴러 떨어진 하단이 보면 동부간선도로 도로상이에요. 그래서 굴러 떨어진 이후에 지나간 차가 그냥 바로 중랑천변에서 29일 날 그 프로그램인데요.
김 의원은 다중 인파 밀집 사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그러면서 매년 200만 명 넘는 인파가 모이는 행사인 만큼 서울시 측에서 사전에 현장 점검 등을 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
시에서 좀 더 누가 봐도 허술한 거예요. 저거는 일반 안전 펜스가 아니고 이른바 그 조경 펜스라고 그냥 형식적으로 설치해 놓은 건데 충분한 안전 시설이라든지 보호 역할을 제가 봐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거거든요.
반면 중랑구는 많은 사람이 와도 문제없이 좌우 통행했던 산책로라며 다중 인파 밀집과는 관계없는 사고라고 답했습니다. 더불어 조경 펜스가 설치된 산책로 옆 뚝방길은 사람이 통행하는 일반적인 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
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고 그 시간대 그 뚝방길에서 특별한 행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행사는 저 밑에 중랑천 체육공원에서 그 행사가 있었고 지나가는 게 길이 아니에요. 뚝방길, 뚝방길. 거기는 일반적인 사람은 갈지를 못하는, 갈 수가 없는 곳이죠.
한편 서울시는 사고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사고 원인에 대해 경찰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.